오늘은 정치와 엔터테인먼트 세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헤드라인을 다뤄보겠습니다. 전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이번에는 브루스 스프링스틴과 테일러 스위프트에 대한 발언으로 또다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 발언은 에어포스 원에서 이루어졌으며 셀러브리티의 영향력과 정치적 수사에 대한 논의를 촉발시켰습니다. 도하 카타르에서 이동 중 트럼프는 두 음악 아이콘을 겨냥한 발언을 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는 오랜 민주당 지지자인 브루스 스프링스틴의 정치적 지지와 공개 발언을 비판했습니다. 또한 정치적 의견을 점점 더 적극적으로 표명하고 있는 테일러 스위프트도 트럼프의 비판 대상이 되었습니다. 트럼프가 셀러브리티들과 충돌한 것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지만 그의 비판은 여전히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정치와 엔터테인먼트의 교차점은 항상 논란의 여지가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스프링스틴과 스위프트 같은 셀러브리티들은 자신이 믿는 대의를 옹호하기 위해 플랫폼을 활용하지만 이는 종종 정치인들과 충돌을 일으키곤 합니다. 트럼프의 발언은 지속적인 논쟁을 부각시킵니다. 셀러브리티들은 정치에서 손을 떼야 할까요? 아니면 그들의 영향력이 변화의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을까요? 트럼프의 발언에 대한 대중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는 그의 비판을 지지하는 반면 다른 이들은 아티스트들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스프링스틴과 스위프트의 팬들은 그들의 표현의 자유를 강조하며 음악가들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지지자들은 셀러브리티들이 정치적 발언을 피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충돌은 대중 담론에서 점점 심화되는 양극화를 보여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트럼프의 최근 발언은 정치와 엔터테인먼트 세계를 다시 한번 주목받게 했습니다. 여러분은 이 끝나지 않는 갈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셀러브리티들이 정치적 논의에 참여해야 할까요? 아니면 그들의 예술에만 집중해야 할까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